다 됐습니다. 다낭을 볼 게 많았거든? 아! 너무 슬퍼.
여행 꿀팁을 조금 남겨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와, 귀엽다. 나름 깨끗한데요? 새로 생긴 호텔이라? 두 번째 호텔. 베트남 traditional한 느낌. 따따. 너도 어려도 그거구나. 국룰. 여기 너 킹을 안 했나, 나연이?
어.
아, 잘했어.
여기도 과일
오, 어? Ocean view 맞는 것 같아. 우리가 약간 어두워서 안 보였는데.
아.
와. 이게 되게 전등이 귀엽다. 여기도 약간 이렇게 걸 수 있는. 그니까 여기 쪼리 너무 귀여워.
아, 쪼리도 있어. 헐, 귀여워.
어. 화장실도 엄청 넓어요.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도 있고 이렇게 세면대가 두 개라서 더 편할 것 같아요. 저희는 숙소 도착해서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요. 베트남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편한 소재의 이제 이 one shoulder 옆에 이렇게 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줬고 아래는 약간 리넨 소재의 아이보리 팬츠예요. 되게 시원하게 돼 있고 이렇게 입고 갈 것 같습니다. 진짜 우리 sister 같아.
Sister.
일단은 요거 소고기 쌈 하나 먹고 스프링 롤도 하나 먹어야지. 그래. 마지막 밤을 이게 nem nướng이라고 싸먹는 거래, rice paper에. 그래서 이거 찍어 먹는 거래. 아, 핫소스 달라면 다 준다 했다. 달라 그랬다. Morning glory.
나한테 잘 맞아. 응. 나 한국인 입맛에 잘 맞아, 이거.
마늘 봐.
응.
이거는 한국인 입맛이야.
음. 음.
근데 곱창 냄새도 안 나는데 왜 호불호가 갈리지?
음. 여자 둘이서 메뉴를 5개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35,000원.
와우. 소고기 치즈. 오, thank you. 와, 맛있겠다. 지금 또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있어요. 2년 전에 왔을 때도 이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 기억에 거의 1인 1 아이스크림 했었거든요. 안에 약간 코코넛 말린 거 flakes 올라가 있어서 아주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커커나.
브이프루 겜보 브이프루 아보카도 나연아.
무조건.
이거 하나 나눠 먹자.
그래?
다운이 됐습니다. 두리안 망고스틴 했어요.
예.
가자. 바이. 아.
아니야.
와.
냄새 어떻니?
왜?
맛있어.
맛있어?
아니, 냄새랑 달라요, 맛이랑.
맛이 달라? 두리안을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인생 한번 먹어봐야지.
맛있다.
아, 맛있지?
<laughs>
아, 뭐야.
달아, 달아.
더 먹어요.
그만 먹을래.
아, 뭐야. 이상한데?
다낭을 볼 게 많았거든? 여기는 약간 볼 게 많이 없어. 이런 거, 망고 많이 사가더라.
근데, 그렇대.
그치? 나도 그때 와서 되게 느꼈어.
야시장 여기는 별로 없대요.
저런 거 예쁜 것 같아. 투피스. 나 저거 사.
나 내일 저거 입고 다니면 나랑 놀아줄 거예요?
어, 입어, 입어. 여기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오븐 토스트 하면 될 것 같아. 아, 크루아상 먹어봐야겠다.
아, 진짜.
망고스틴을 사왔거든요. 먹기 편하게 이렇게 잘라놓으셨더라고요. 와우. 저희가 어제 풋 마사지를 90분 받았거든요. 근데 저희 둘 다 잠든 거예요, 받다가. 근데 자다 여러분 갑자기 <laughs> 그 발작은 왜 하는 걸까? 발작한 걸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도 했는데 나연이도 두 번 했다 그러더라고요, 동생도. <laughs> 반바지를 입어줬고요. 좀 사이즈가 커가지고 이렇게 얇은 벨트를 해주는데 이게 패션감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는 제가 그로브에서 사왔던 sleeveless top인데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입어주고 요 자라에서 산 리넨 셔츠를 걸쳐주면 엄청 편안한 이 패션이 완성됩니다. 여러분 진짜 리넨 셔츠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정말 어디에 코디해도 진짜 다 어울리는 아이템이어서 하나 여행지에 가져오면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레이어링 해줄게요. 모두 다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살짝 올려줍니다. 페리페라 아몬드 밤 이걸로 슉슉슉슉슉 저 턱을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딘토 단테 1x1 lash definer one black. Go. 따라라라라. 코코넛 커피 짠! Cheers. 아, 오케이. 그 막 너가 말한 것처럼 파스타 하프 있거든. 그 부라타 치즈? 여기 쉐라톤 호텔 1층에 있는 피자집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파스타도 small portion으로 시키면 가능하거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happy hour도 있으니까 맥주 하나 시키면 하나 1+1 된다니까 주중에 오신 분들은 그걸 노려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맨 위에 알티튜드라는 바가 있는데 루프탑 바여가지고 야경이나 노을 보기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위에 가시면 아주 좋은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얘기를 안 해.
맛있어. 맛있지. 너무 더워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식사라니 나연아. 까꿍.
이건 뭐지?
마지막.
자, 이렇게 돌리면 까꿍. 근데 게살이 되게 많이 들어있다. 약간 먹는 건 나 믿고 시켜도 되지 않아?
전적으로.
가격도 되게 괜찮아. 피자가 한 15,000원대?
맛있지?
아, 근데 이거 지금 베스트 고르기 어려워요. 너무 맛있는데?
난 피자. 무너지지 마세요. 오영주. 아.
아, 무서워. 오, 너무 빨리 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닷가에 있구나. 난 이제 오늘 갑니다. 너무 슬퍼. 바이 바이 해줘. 동생이 가고 저 혼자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유명한 반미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약간 확실히 저녁에는 혼자 다니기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여기 반미 유명한 맛집 반미판이라고 있는데 아직도 줄이 서 있네요. 와, 드디어 샀습니다. 제가 현금이 없었거든요. 근데 카드가 안 된다고. 그래서 약간 아, 이제 못 먹나 봐 이러고 있는데 이제 옆에 계신 한국 분께서 너무 감사하게 현금을 이제 대신 내주셨어요. 그다음 제가 바로 이제 계좌이체를 해주셨는데 역시 한국인의 정. 이제 제가 어저께 먹었던 너무 맛있었던 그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laughs> 마지막으로 사고 그 다음에 커피도 사가야지. 못 샀어요. 여기도 캐시밖에 안 된대요.
여러분 진짜 여기 나트랑 올 때 무조건 무조건 <laughs> 여기 돈 있어야 돼요. 특히나 시내는 현금만 받는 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으로 먹고 싶었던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못 먹고 지금 이제 여기 아쉬운 대로 여기 CCCP 커피 가서 마지막으로 커피나 망고 스무디 먹고 그 다음에 다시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드디어 호텔 도착했어. 너무 더워. 여기 포장해온 이 코코넛 커피랑 반미를 마지막 만찬으로 즐길 예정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숙소 앞에 있는 카사스파라는 데서 그 네일이랑 페디를 같이 받았잖아요. 근데 저희 한국 돈으로 대략 한 25,000원 정도 낸 것 같거든요. 물론 제가 이거는 젤로 안 하고 그냥 케어에 그냥 투명 매니큐어만 발랐어요. 이렇게 깔끔한 게 좋아서 기대 많이 안 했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 애기들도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엄마랑 애기랑 이제 약간 그런 추억으로 페디를 받고 아니면 네일을 받고 아버님들은 마사지를 받으면 딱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강추합니다. 밥 먹어볼게요. 와. 맛있어. 여러분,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약간 실감이 안 나요. 특히 아만노이에서 했던 그 시간들이 <laughs> 너무 실감이 안 나네요. 이번에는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해가지고 아쉬움은 없는 것 같고 좀 더 수영을 많이 했으면 좋았었겠다라는 아쉬움이 살짝 있지만 이번 여행도 완전 성공적. 최근에 나트랑 여행을 아주 잘 다녀왔는데요. 또 여행 꿀팁을 조금 남겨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나트랑을 3박으로 여행을 갔다 왔어요. 이제 2박은 아만 리조트에서 지냈고 나머지 1박은 시내 호텔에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트랑 여행을 이번이 두 번째인데 2년 전에 갔을 때는 일주일 정도 가가지고 깜란 지역에서 4박 정도를 했고 나머지 3박은 시내에서 묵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나트랑 같은 경우에는 뭐 2박도 오시고 3박도 오시겠지만 저는 최소 3박을 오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 나트랑에 이제 리조트가 많이 모여있는 이제 깜란 지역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조금 더 바다가 더 이쁘고 리조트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호캉스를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호텔이라 제 생각에는 깜란 지역에서 한 2박 정도를 하고 나머지 1박 또는 2박을 시내에서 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 리조트에서 또 길게 있어도 좋지만 한 3박 이상은 조금 지루하고 음식들이 좀 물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깜란에서 시내로 이동하는데 또 1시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리 가까운 거리는 아니어서 시내와 이 깜란 지역을 나눠서 지내는 걸 추천드리고요. 시내를 지내다가 장까지 봐서 깜란 지역을 가서 거기서 좀 쉬다가 깜란 지역이 공항이 가까우니까 그 마지막 일정으로 체크아웃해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2년 전에는 무이네 투어를 했었거든요. 저는 무이네 투어 완전 강추하고 싶어요. 이게 선셋 투어랑 sunrise 투어 두 개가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sunrise 투어를 했어요. 한 새벽에 나트랑 깜란 공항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픽업을 옵니다. SUV 차량으로. 그래서 그 차를 타고 한 3, 4시간 정도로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또 지프카로 갈아타요. 이제 sunrise를 보는 장소로 데리고 가거든요. 차로 이동하는 시간이 4시간 이상이 걸리다 보니까 약간 고되긴 했는데 일단 너무 경이로웠고 그 사막 투어가 너무 재밌었고 너무 멋있었고 좀 잊지 못할 여행지긴 하거든요. 4박 이상으로 간다 그랬을 때는 이제 무이네 투어를 추천드리고 아마 4박 이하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같은 데서 현지 가이드인데 너무 좋았다, 사진도 너무 잘 찍어주셨다 해가지고 신청을 했었거든요. 한 사람당 다 합해서 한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근데 전 너무 만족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잘 보시고 이제 후기 같은 거 그런 거 잘 보셔서 괜찮은 대로 연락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트랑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카카오 택시처럼 그랩이라는 어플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서 택시를 부릅니다. 이게 전화번호 인증을 해야 돼서 간혹 가다가 현지에서 깔 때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랩은 미리 한국에서 깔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전에도 좀 여행 팁 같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트래블 월렛 카드를 실제로 미리 만드셔서 그때그때 저는 필요할 때마다 한국 계좌에서 이체해가지고 바로바로 썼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이심을 쓴 지 좀 오래됐거든요. 이심을 저는 미리 구매를 해서 QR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합니다. QR 사진을. 제가 5일짜리 썼는데 10,000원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넷도 너무너무 잘 터졌어요. 네이버 카페에서 가장 유명한 나트랑 관련돼서 유명한 카페가 나트랑 도깨비라는 카페인데 정말 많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여행 가시기 전에 며칠만 조금 정독을 하셔도 좋은 팁들을 많이 얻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나트랑 도깨비 가입하시고 꿀팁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트랑 도깨비에서 제휴업체가 정말 많더라고요. 할인되는 가게들이 정말 많아서 이것들은 좀 미리 챙겨서 조금이라도 할인을 받으시면 쏠쏠한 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구글맵 리뷰가 정말 잘 돼 있어요. 조금 로컬 맛집 같은 걸 가보고 싶다 그럴 때 식당들을 구글맵을 통해서 또는 마사지 꼭 체크해서 갑니다. 네, 구글맵은 필수로 다운로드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 여행을 해보니 현금이 쓸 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도 몇몇 로컬 맛집들에서는 현금이 필수더라고요. 카드 결제가 안 됩니다. 이 현지 동 현금은 그래도 소액이라도 가지고 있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5만원권을 조금 몇 장 가져가셔서 그때그때마다 소액으로 좀 환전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달러로 환전하는 대로 유명한 김빈과 김청으로 가셔서 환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팁이 포함된 금액이라서 팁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번에 갔던 스파는 웰스파를 갔었는데 굉장히 서비스 좋았고 고급스러웠고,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안전하게 그 시내에 조금 고급스러운 라인을 가시면 비슷비슷할 것 같다. 제가 이번에 갔던 스파는 웰스파와 코코넛 스파. 제 기억은 코코넛 스파가 조금 더 저렴했어요. 발만 받았는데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물론 시설이나 서비스는 웰스파가 조금 더 좋긴 했어요. 시내 호텔에서 공항으로 갈 때는 이 마사지 받던 데에서 거기에서 좀 택시 같은 걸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가격이 저렴했어요. 큰 차량, 조금 좋은 차량을 타고 싶어서 7인승 차량으로 불렀는데 24,000원 정도로 제가 송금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마사지를 가셨을 때 혹시 너희 연결된 데 있냐 해서 추천받아서 그렇게 예약해서 가신 것도 추천을 드리고, 한국 사이트에서 예약하는 방법도 있어서 그랩이 조금 비싼 편 같아요, 공항은. 저도 당일 예약했어요. 네. 저는 깜란 지역을 2년 전에 갔을 때 두 개의 리조트를 이용을 했었거든요. 한 개는 뭐 워낙 유명한 퓨전 리조트였고 하나는 모벤픽이었어요. 퓨전 리조트는 뭐 워낙 이쁜 걸로 유명하니까 퓨전 괜찮았어요. 모벤픽이 더 저렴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근데 모벤픽은 저희는 훨씬 만족도가 높았어요. 그 이유가 모벤픽이 퓨전에 비해서 조금 더 신식이고 내부도 훨씬 더 넓었고 더 뭐랄까 에어컨도 더 빵빵하고 이래서 정말 부족함 없이 갔거든요. 근데 퓨전은 약간 냉장고가 좀 덜 차갑더라든지 조금 생활면에서 불편함이 조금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이들을 데려가시는 분들은 저는 퓨전보다는 모벤픽을 훨씬 더 추천드려요. 뭐 워터파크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고 아이들과 놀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저는 모벤픽 너무 만족했거든요. 그 이후로 느낀 게, 아, 무조건 리조트와 호텔은 신식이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나트랑 시내 호텔을 찾을 때도 저는 신식 호텔로 검색해서 찾았거든요. 제가 2년 전에는 쉐라톤을 갔었는데 사실 룸 컨디션이 너무 저는 조금 별로였어가지고 이번에 그래서 포티크 호텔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더라고요. 조금 좁긴 했지만 저는 이번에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한 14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은데 그 가격 면에서 굉장히 우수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쇼핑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유명한 이 롯데마트를 가시면 정말 먹을 게 많아요. 깜란 지역을 가기 전에 저는 롯데마트에서 장을 봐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뭐 리조트 안에 있는 마트 같은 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맥주 이런 게 너무 비싸요. 나트랑 공항에서 샴페인이 세일해서 사갔거든요. 근데 너무 사가길 잘했다. 그리고 보통 리조트들은 물이 다 무한 리필이 되기 때문에 물은 많이 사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롯데마트 쇼핑하면서 알게 된 게 10만 동 이상을 구매하면 이제 무료로 근처 호텔로 배달이 되더라고요. 그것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롯데마트에서 이제 한국으로 사왔던 식품들이 있는데 맛있는 것만, 딱 사람들이 좋아할 것만 제가 사왔는데, 자, 이번에 뭐 사왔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베트남 캐슈넛이 굉장히 유명해요. 너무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한국 돈으로 5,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요거 조금 많이 구매해서 사갖고 왔고요. 공항에서 구매했던 코코넛 크래커고 롯데마트에서 구매했던 크래커인데요. 맛은 비슷한 것 같고 깜란 지역에만 있어가지고 시내를 못 가게 되었다 걱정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공항에도 캐슈넛이라든지 크래커, 커피 파는 데가 정말 많아요. 시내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한 1,000원에서 3,000원 정도 차이가 있으니까 못 샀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무리하시지 마시고 공항에서도 살 수가 있다. 개인적으로 푸꾸옥은 아직 안 가봤지만 전 다낭보다는 나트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맛집도 너무 많고 마사지 받기도 너무 좋고 호텔도 잘 돼 있고 진짜 가족분들이 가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나트랑 꿀팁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구독자분들이 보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정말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제 자신한테도 하는 말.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oh, 'cause I want you. No one else makes me feel this way, don't know what you do.